국민의힘 당대표에 도전한 이준석 후보가 천안함 생존 장병과 유가족을 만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후보는 구일 시위 현장을 찾아 천안함 함장이 부하들을 수장시켰다라는 조상호 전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의 발언을 거론하며 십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 생존 장병과 유족에 대한 폄훼와 모욕 시도가 있다는 것에 경악을 금치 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아직도 십일 년 전 트라우마의 치료비도 자부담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모욕해야 하는가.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은 너무 가혹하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 이 후보는 발언을 정정하지 않은 데 대해 뭐라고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의 분노를 느낀다라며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적절한 입장 표명을 통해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길 간곡히 부탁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당시 천안함 함장이었던 최원일 예비역 대령을 비롯해 생존 장병, 유가족들에게 허리를 구십 도로 굽힌 뒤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의 당권 주자인 나경원 전 의원도 전날 후보자 토론회에서 이 전 최고위원과 주호영 의원의 공세에 반론을 펼치던 도중에 울먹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